I love so much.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화이트데이 특집! 빠밤. 아무튼 화이트데이 특집이고요. 오늘 만들 요리는 과일탕후루, 그리고 요 틀로 만들 귀여운 알사탕 준비했습니다. 전국에 계신 남성 여러분들, 수제사탕 만들어서 여자친구 혹은 미래의 여자친구들에게 사랑받으십시다. 엄마 기다려. 자, 이제 바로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고! 설탕 1kg 넣어주시고요. 1kg 기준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1kg 기준에 물 400ml, 한 컵에 200ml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100ml, 200ml에 400ml. 물엿은 설탕의 반 정도, 한 500g 정도 넣어주면 되겠어요. 이게 700이니까 한 요 정도 남기고 다 넣을게요. 이야. 약불로 끓여줍니다. 중불로 끓여줄게요. 확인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 설탕물을 차가운 얼음물에 넣었을 때 유리처럼 바로 굳는다면 적당한 온도인 겁니다. 됐습니다. 넣어봤어요. 한번 확인해보자. 제 젓가락질이 서툴러서. 어디였어?
떨어졌어.
이거 얼음인데. <laughs>
아니야, 떨어졌어. 다시 넣어주세요.
떨어졌어요?
네, 밑으로 깔렸어요.
어, 있다, 있다.
너무 이쁘네요.
얼음물에 넣으면 바로 이렇게 변합니다.
오.
여기 한번 여기다 두고.
저희가 준비한 과일에 설탕물을 뿌려서 굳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 이렇게 꼬지에 꽂아준 건가요?
네, 꼬지에 꼽아놨고요. 별거 아니에요.
네.
그냥 저희는 그냥 나무젓가락에다가 꼽았습니다. 뒷정리하기가 어려우니까 바로 냄비 위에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갑자기 냄비로 가볼게요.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대고
네, 한번
뿌려줍니다.
이렇게 뿌리는 건가요?
지금 누가 뿌려졌는지 좀 삐뚤빼뚤하네요. 이거를 이렇게 뿌려주면은 좀 많이 올라갔다고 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 뿌려도 이렇게 졸졸 돌려주면은 균일하게 설탕이 입혀집니다. 딸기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아우, 달달한 냄새. 하고
실제로 대만 가시면 많이 볼 수 있는 음식입니다. 한번 가까이 좀 보여주실까요?
이렇게 저희는 이 블루베리 과즙을 넣으면은 블루베리 맛도 나고 보라색도 나고 일석이조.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없는 것이기. 네, 그런 거.
그런 것이게.
그래서 이걸 바로 넣어준 다음에 잘 저어준 후 여기 틀에다가
무슨 모양이죠?
곰돌이랑 이제 돼지 모양 틀이에요.
아, 귀엽네요.
여기다가 넣고 잘 굳혀주면 알사탕 끝입니다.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색깔을 넣어줍니다. 좀 더 넣어줄게요. 어우, 냄새.
물로 치면.
오케이.
정성스럽게 이렇게 틀에다 넣은 뒤에 차가운 곳에서 식혀주면 끝입니다.
간단한.
네, 제가 화이트데이 특집으로 사탕을 만들었습니다. 탕후루와 바로 캔디, 알사탕을 만들었는데요.
오, 저를 위해 이렇게 해주신 건가요?
네, 뭐 그렇죠.
지금 녹화 시간이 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설탕이 살짝 녹는 감이 좀 있네요. 제가 또 빨리 먹어볼게요.
여기가 따뜻해서 안에 실내가.
네, 지금 제가 또 여기가 좀 추워서 스튜디오를 좀 온도를 높였더니 녹는 게 좀 있네요. 그래서 그 부분 좀 감안하시고 다시 한번 소리 들려드릴게요. 진짜 너무나 달콤하네요. 특히 청포도가 지금 제철인가 봐요. 너무 달콤하네요, 진짜. 어떻게 이거. 너무 귀엽죠?
아, 이거 황 공포증이 조금 생각나는 비주얼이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근데 진짜로 시중에 파는 사탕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맛도 있고 멋도 있고. 전국에 계신 남성분들 요번 화이트데이 때는 성공합시다. 고백도 성공하고 사랑도 성공하고 저희 브레멘과 함께 사랑을 쟁취하시죠. 자, 저희는 다음 특별한 데이 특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I love so much.